안녕하세요. 오늘은 중동의 김포-하네다 두바이-도하 구간 카타르항공 드림라이너 이코노미 후기입니다. 저는 이 구간을 캐세이 아시아 마일즈 27,000마일로 발권했습니다. 여기는 두바이 공항 1터미널입니다. 카타르 항공은 4번 구역을 사용하고 있고요. 에미레이트 안방에서 한쪽 벽면 카운터 한 20개를 통으로 쓰는 환승계의 큰손 카타르항공. 저는 이 구간 탑승 직전에 아코르 카타르 패스트 트랙으로 원월드 사파이어 등급을 얻어서 합법적으로 새치기를 했습니다. 난생 처음 원월드 수화물 우선 처리택도 붙여보고 라운지 초대권과 보딩패스 2장도 받아들었습니다. 환승 맛집답게 사람이 너무 많아서 40분 넘게 수속이 걸렸습니다. 이날 저녁을 안 먹고 공항으로 온 탓에 허기진 배를 채우러 라운지로 빠르게 향합니다. 두바이 1터미널은 라운지가 제법 많은데요. 루프트한자, 스카이팀, 알란, 마르하바, 영국항공, 걸프항공까지 아주 많습니다. 먼저 초대장으로 알란 라운지부터 들어가 볼게요. PP카드, 라운지키, 드래곤 패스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만석인지 직원이 뒤편도 자기들 라운지라고 그쪽으로 가라고 안내를 받았고요. 탑승권과 라운지 이용권을 주고 입장을 합니다. 라운지 시계도 롤렉스, 역시 기름국. 라운지 내부는 따로 테이블이 없고 각 방마다 6개에서 8개 정도 소파가 놓여진 구조였습니다. 먼저 쇼케이스를 보면 캔음료랑 샌드위치, 케이크, 야채, 유제품이 보이고요. 뒤에 돌면 빵들이랑 대추야자, 과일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핫푸드 쪽이 보였는데요. 핫푸드 쪽은 중동향이 아주 진한 음식들이 있었습니다. 옆으로 넘어가니 술이 없을 줄 알았는데 저렴한 술들로 빈약하게나마 조금 보이고요. 옆에 보면 맥주도 있고 나름 와인류도 화이트 3종, 레드 2종 있었습니다.
그나마 고기를 좀 담아와 봤는데 입에 너무 안 맞고 질겼습니다. 너무 음식이 별로여서 빠르게 다른 라운지로 넘어가려고 나왔습니다. 더 라운지 멤버스 어플로는 방금 전 알란 라운지와 마르하바 라운지 입장이 가능하고, PP카드로는 알란, 마르하바, 스카이팀 이렇게 총 3군데 이용이 가능합니다. 저는 원월드 사파이어 자격으로 영국항공 라운지에 들어갔습니다. 붐비는 다른 라운지와 다르게 확실히 사람이 적어서 훨씬 쾌적했고요. 인테리어 역시 아늑했습니다. 드링크 섹션 먼저 보여드릴게요. 냉장고에는 캔음료가 보이고요. 그 위로 주스랑 주류가 보이네요. 그 옆으로는 또 홍차가 보이고요. 또 밑에는 맥주와 와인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뒤에 돌면 추가로 레드와인, 화이트와인이 종류별로 더 있네요. 옆쪽으로 넘어가서 음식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디저트, 샐러드, 후무스가 보이고요. 그 옆으로는 빵들이 보입니다. 뒤쪽에는 이제 바질 크림습, 그 옆으로 과일들이 보이고 hot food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왜 보딩 패스를 들고 찍어가지고 편집하기도 힘들고 보는 것도 힘들고 다음에 영상을 찍을 때는 이런 것도 좀 신경을 써야겠네요. 음식 몇 가지랑 후무스, 와인을 가지고 와서 좀 즐겼고요. 이제 시간이 다가와서 게이트로 향했습니다. 오늘의 게이트 D15번 게이트고요. 도하까지 가는 카타르항공 1019편입니다. 오늘 탈 녀석은 유럽을 주로 다니는 3년 된 보잉 787 드림라이너입니다. 탑승이 시작돼서 카타르 골드 티어 자격으로 우선 탑승을 해줍니다. 참 잘 빠진 드림라이너를 다시 한번 봐주고 브릿지를 건너서 탑승합니다. 앞에 분이 동체를 두 번 쓰다듬고 탑승하길래 저도 두 번 더블 탭하고 탑승을 했더니 승무원분이 우리 하트 없는데? 하며 농담으로 그리팅을 해주셨습니다.
카타르항공 787 이코노미는 기존에 봤었던 777과 동일한 333 배열을 가지고 있었고요. 쭉 들어가서 오늘의 제자리는 창가 좌석 26킬로입니다. 자리에 앉자마자 또 빠르게 기종 인증 해주고요. 7879. 좌석 간격은 여권이 가로로 까딱까딱 할 수 있는 그래도 적당한 간격이네요. 주먹은 요만큼. 밥상은 두 번 접어지는 방식이고요. 기내 면세용 비접촉 NFC 태그도 보이네요. 또 모니터 아래로 개인 device용 트레이도 따로 비치되어 있습니다. 카타르항공 787은 전면하고 하방 카메라가 있었고요. 시트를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좌석 기울기는 요정도까지 reclining이 되고요. 헤드레스트는 상하 조절도 되고 접어집니다. 화면에는 또 지도를 띄워주고요. 매우 가까워 보이는 두바이, 도하, 중동의 김내다. 탑승이 한참 남아있어서 화장실도 구경 가볼게요. 역시 3년 된 기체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이코노미인데도 불구하고 오드뚜알렛, 향수가 하나 있습니다. 자리로 돌아오니 승무원분이 물티슈를 하나 주시면서 어색한 한국어로 조금 할 줄 안다고 greeting을 해주셨습니다. 짧은 국뽕 moment를 끝으로 항공기가 동시에 pushback을 합니다. 옆으로 스케줄과 목적지가 동일한 A350 먼저 간다고 약 올리는 것 마냥 눈뽕을 또 먹여주고요. 순서대로 출발을 합니다. 영상미가 아주 좋은 취항지 소개를 곁들인 safety 비디오가 상영이 되고 이륙을 합니다.
순환고도에 오르니 와인색 조명 아래서 기내식 서빙이 시작됐습니다. 짧은 비행이라서 콜드밀이 서빙이 됐고요. 요거트 같은 후무스, 샐러드, 블루베리 맛 후무스, 빵, 그리고 주스가 서빙이 됐습니다. 1시간여를 날아서 카타르 도하 상공에 진입을 하고 착륙을 했습니다. 체감 비행시간은 딱 제주도 가는 정도였습니다. 터미널이 아닌 주기장에 다른 787 옆으로 주기를 하고 리모트 게이트 당첨입니다. 하기를 또 해볼게요. 앞쪽으로 쭉쭉 나가니까 아까는 눈에 안 들어왔던 카타르의 자랑, 비즈니스석 Q스위트가 보입니다. 저는 내년 1월에 이번 패스트트랙 매칭으로 얻은 Q 크레딧을 써서 카타르의 Q스위트를 예약해뒀습니다. 조만간 또 영상 잘 찍어 오도록 해보겠습니다. 매끈하게 잘 빠진 787의 날개와 동체를 한번 둘러봐 주고요. 환승하러 떠납니다. 여기까지 카타르항공 두바이에서 도하 구간 이코노미 후기였는데요. 이 구간이 유상 발권하면 편도 24만원 정도 합니다. 아부다비 도하 18만원, 샤르자 도하 14만원 정도인 걸 고려하면 약간 김포 하네다 구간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2층 비행기 한번 타보겠다고 시간대를 버리고 탑승한 카타르항공 A380 탑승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항상 감사합니다.